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신약성경 삼백십일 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마지막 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다 같이요. 교회는 충만해야 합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믿음, 사랑 모든 것들이 영육 안에 충만하셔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고 전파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은 충만하게 하시는 그리스도, 그리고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서 머리로부터 충만함을 공급받는 이 교회, 에클레시아, 교회의 그 비밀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 본문 이십삼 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교회는 누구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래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자의 충만이다. 충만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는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충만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나타나는 곳이 바로 어디라고요? 교회입니다. 교회. 우리 에베소서 삼 장으로 갑니다. 삼 장 십구 절. 삼 장 십구 절 찾으신 분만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총 다 마친 모든 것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 충만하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해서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며 직분을 감당하며 복음만을 증거하고 전파하는 교회로 우리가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들에게 영원한 가치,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모든 좋은 것들로 어떻게 해요? 가득가득 채워주시는, 충만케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누구의 몸이라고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만물을 완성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통해서 또 완전하게 온전하게 이루어짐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하시고 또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 소망을 또한 깨닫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 영육간의 복을 또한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깨닫고 승리의 삶을 살기를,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지금 바울이 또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야 되는데 그 교회의 머리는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는 사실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계속 강조, 강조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우주 만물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펼쳐 놓으신 겁니다. 펼쳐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우주 만물에는 하나님의 계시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우리는 우주 만물을 통해서 발견하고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구원과 모든 것들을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그러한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의 교회는 하나님에 대한 지혜와 지식으로 가득 충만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아멘으로, 순종으로 반응할 수 있는 교회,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곳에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사랑과 능력과 기쁨과 모든 것들을 또 충만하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누구의 몸이라고요? 예수님의 몸이에요. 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 지체의 각 부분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 고린도 교회는 local church, 지역교회입니다. 지역교회입니다. 이 지역교회가 바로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모든 지상의 교회는 이 보이는 유형교회, 이 visible church, 보이는 유형교회도 마찬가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지체를 우리가 또 이루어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몸속에 여러 지체가 있잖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신체의 모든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잘 조화가 되고 하모니가 되어서 건강한 몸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어, 주일이다. 교회 가야지. 손과 발이 움직여야 됩니다. 교회로 가야 됩니다. 근데 엉뚱한 데로 가, <laughs> 놀러 가면 아니잖아요.
우리의 몸, 우리의 지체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우리의 교회 모든 지체들이 아름답게 쓰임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만이 교회에 대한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또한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교회의 권세, 교회의 권위가 누구한테 있다고요? 예수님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교회의 머리가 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개혁주의 교회가는 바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만이 왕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교회의 왕, 교회의 머리, 헤드가 되셔요. 인간이 결코 교회의 머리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카톨릭에서 천주교에서 교황이 교회의 머리가 되고, 아니 아니 오직 예수님만이 교회의 주인, 유일한 머리가 되시고 유일한 권위와 권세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교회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섬기고 예수님을 교회의 최고의 리더, 통치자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교회는 바로 복된 교회요, 아름다운 교회요, 은혜와 기쁨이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성도님들, 우리의 교회, 교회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 예수님. 교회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교회가 그냥 세워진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 십자가의 보혈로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 교회를 섬기라고, 케어하라고 목회자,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에게 여러 가지 다양한 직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지상교회는요, 유형교회는 어느 몇 사람들의 사랑과 수고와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처음부터 교회가 대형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처음부터 뭐 커지는 게 아니잖아요. 가정에서 시작이 되잖아요. 그들의 사랑, 수고, 헌신, 드림과 바침을 통해서 교회들이 세워지잖아요. 그러면 교회를 세운 분들은 뭐예요? 수고 많이 한 거예요. 인정해줘야 됩니다. 근데 그랬을지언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과 희생과 노력과 모든 것이 있을지언정 교회는 주님이 머리가 되시고 주님이 교회의 주인 되십니다. 이러한 고백이 바로 성숙한 신앙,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내가 지은 교회인데, 예? 목회도 마찬가지, 내가 개척해서 세운 교회인데 내 말을 안 따라? 그래서 이제 교회에 또 많은 문제들이 막 있잖아요. 갈등이 있고 다툼이 있고 분쟁이 있고, 참 사람들이 있는 곳에, 교회가 있는 곳에서도 문제가 문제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잘 지혜롭게 사랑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풀어가야 되는데, 항상 내 생각, 내 주장, 내 욕심이 앞서면은 항상 교회는 더 시험거리에 시험받고 상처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하나둘 하나둘 떠나게 되잖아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드렸을지언정, 내가 바쳤을지언정, 근데 어떤 사람은 도로 달래. 교회 떠날 때 자기가 헌금한 거 다 도로 물려달래, 반환해달래. 말이 돼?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을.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드림을 드렸으면 끝나야지. 그것을 다시 내가 드렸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뭐 기득권을 주장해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런 삶은 바로 삯꾼, 삯꾼이 삯꾼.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배를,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지금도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문을 닫고, 어떤 교회는요 팔아먹고요, 그냥 광고도 나와요. 교인들, 교회 모든 것들 다 넘기고 간대. 권리금을 받고 교회를 팔아먹고 와 도망가는 사람, 그런 목사들 아주 별인간을 다 있어요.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교회는 목사 것도 아니고 누구 것도 아니고 주님의 것인데, 주님의 소유인데 우리가 어떻게 더 잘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소유권이 누구예요? 예수님께 있어요. 예수님께 있어요. 그럼 이제 더 보세요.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에요. 결국 이것은 무슨 뜻이에요? 교회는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이 됐어요. 교회도 예수님과 연합이. 그래서 이 연합은 신비입니다. 미스테리, 신비의 놀라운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과 교회의 연합, 우리와 예수님과 연합은 바로 유기적이고 생명적인 그러한 연합이 놀랍습니다. 살아있는 연합이, vitality, 생명력이 있는 그러한 연합이라는 사실을 아시죠. 우리의 몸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잖아요. 손은 손의 기능이 있어요. 발은 발의 기능이 있잖아요. 코는 코 나름대로, 입은 입대로, 눈은 눈대로, 귀는 귀대로 모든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을 다른 것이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몸에도 귀한 지체가 있듯이 또 연약한 지체, 부족한 지체도 있잖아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함께 서로 잘 하모니 조화가 되어서 건강한 몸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연합은 하나 되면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지체, 바로 그들이 누구예요? 내 옆에 있는 성도님들이라는 사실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교회생활 함께 함께 더불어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교회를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동거동락, 같이 기뻐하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하고 같이 즐거워하고 이것이 있어야 되는데, 너는 너고 나는 나다, 이게 아니에요.
서로 상부상조해야 됩니다. 서로 도와야 돼요. 서로 협력해야 됩니다. 다 같이요. 복음을 위하여 협력해야 합니다. 항상 기도하실 때 이거 빼놓고 하지 마세요. 복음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협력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서로 같이하여 케어 돌아보게 하셨다. 섬기라 그랬어요. 그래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다른 지체도, 모든 지체도 함께 아야 아파야 돼요. 누가 아프면 나도 같이 아파하고 누가 기뻐하면 나도 즐거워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니까요. 참, 이게 얼마나 안타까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충만케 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이시요. 예수님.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 뭐라 그랬냐면은요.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먼저 찾으면 한번 읽어주세요. 이 장 구 절 뭐라 그랬어요? 이 장 구 절이요. 골로새서. 아멘. 다 같이요. 시작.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무슨 뜻이? 예수님 안에 예수님의 그 신성이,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이 육신, 사람의 몸을 입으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인성을 취하신 그 예수님의 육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충만하심이 거기에 거하시고 임하신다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영지주의, 영지주의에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어떠한 그 인성은 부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단이잖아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다 인정하는 신앙이 바른 신앙인데 영지주의라는 그러한 이단 학파는 뭐예요? 예수님의 신성만을 인정하지 사람 되신 예수님의 그것을 부인하고 부정합니다. 얼마나 어리석어요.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육체 가운데 거하시면서 그 하늘에 하나님의 그 모든 거룩한 충만하신 은혜를 예수님이 또 덧입으시고 힘으시고 그것을 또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나누시고 공급해 주시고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워요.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는 예수님의 생명이, 예수님의 그 생명이 충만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다시 본문 에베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요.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교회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통해서 충만하신 은혜, 사랑, 능력을 우리가 힘입고 살아가야 됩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또 우리가 나누고 쉐어, 나누며 베풀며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야 됩니다.
충만이라는 단어 너무 좋은 단어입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손주 이름을 지을 때 뭐라고 지어야 돼? 충만이다. 김충만, 이충만, 박충만. 정씨는 정충만인가? 충만, 충만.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사랑으로 충만하고 성령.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충만은 좋은 거예요. Full, fullness, 가득 채워지는 거죠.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보세요, 이제 컵에 뭐가 가득 차 있어요? 물이 가득 차 있잖아요. 충만한 거. 맛있네, 시원하네. 충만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충만의 뜻은 새 것으로 보충한다. 리필, 보충해서 낡은 것을 온전하게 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부족함이 없는 상태, 온전한 상태, 온전함을 넘쳐서 어떻게 차고 넘치는 상태가 뭐라고요? 충만이 충만. 열심히 또 성경을 보시네. <laughs> 요한일서 일 장 십사 절에 뭐라 했어요? 요한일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뭐가 돼요? 육신이 되었어요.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 영광을 본다 그랬습니다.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 그래요. 다 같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예수님은 모든 것이 충만했어요. 은혜도 충만, 진리도 충만, 말씀도 충만, 사랑도 충만. 그 예수님의 충만하심을 우리 교회가 사모하고 본받아야 되고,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역시 은혜 충만, 진리 충만, 말씀 충만, 주의 사랑, 주의 성령으로 충만해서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교회는 주님의 뜻을 충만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겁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거예요. 본문을요, 공동 번역, 공동 번역에서 뭐라 그랬느냐, 이십삼 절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만물을 완성하시는 분의 계획이 그 안에서 완전히 어떻게 해요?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또 공동 번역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충만이 뭐예요? 완전하다, 뭐 이루어진다, 완성된다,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충만하다는 것은 은혜로 충만, 말씀으로 충만, 진리로 충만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을, 하나님의 그 구원의 꿈과 비전을 우리가 이루어가는 거예요. 완성하고 성취하는 거죠. 물론 예수님이 다 이루셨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그러나 이제 어떻게 해요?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신비를 나누고 고백하고 자랑하며 선포하며 간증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될 그러한 사명이 있잖아요. 충만해야 된다니까요. 모든 것이 영육간에. 내 안에 기쁨이 있어요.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하면 어떻게 해요? 그 혼자만 이렇게 감추면 안 되잖아요. 그 기쁨을 뭐 해야 돼요? 나눠야 됩니다. 나눠야 됩니다.
얼굴에 기쁨이 어떻게 해요? 나타나야 돼요. 얼굴에 계속 인상 쓰고 근심, 수심, 염려, 걱정. 그건 크리스찬의 삶이 아니죠. 그건 은혜 충만한 성도의 삶이 아니에요. 내가 은혜 받았으면 기쁨이 충만하고 주님의 사랑이 충만해서 내 얼굴, 내 삶 속에 내 손과 발을 통해서 그것이 나타나, 나타나야 됩니다. 기쁨이 충만하고 평화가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하고 그것이 어떻게 해요? 흘러 넘쳐야 돼요. 흘러 넘쳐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야, 아무개 참 멋있다. 그래, 신앙생활은 저렇게 해야 돼. 저렇게 기쁘게 즐겁게 감사하며 열심히 막 신나게 해야지. 어떤 분은 억지로 마지 못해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와 같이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누구는 자원해서 셀프에서 기쁨과 감사로 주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어떤 삶을 어떤 신앙을 기뻐하시냐 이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안내하는 분들 잘해야 돼. 안내. 처음 오시는 분이 딱 그 교회의 이미지가 안내위원들한테 달려있다는 거예요. 안내는 하고 잡담이나 하고, 예? 오는데 인사도 안 하고 인사도 안 받고, 그럼 뭐 교회가 뭐 이래. 벌써 이미지가 설교 듣고 결, 여기 등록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 처음에 이미지, 그 일 분, 그 단 십 초, 칠 초 그 사이에 아, 이 교회 뭔가 있다, 뭔가 다르다, 그게 느껴진다니까요. 주차장에서부터 안내, 계단 올라오면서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요즘 교인들이 얼마나 아이고 영특한데. 나에게 기쁨이, 은혜가, 평강이, 사랑이 충만한 것이 나타나야 돼. Confession, 고백, 실천, 이것이 표현돼야 됩니다. 시간 성도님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충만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가 보여주고 나타나고 실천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교회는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지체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덧입고 세상에 나가서 그 예수님의 사랑을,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교회가 되어야 되잖아요. 오늘 시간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사명자, 명자, 사명자라는 사실 항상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늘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능력으로 충만해야지 사명을, 직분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먼저 믿었어요. 먼저 직분을 받았어요. 신앙생활 오래 했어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하고 어려서부터 했는데 점점점 점점 꼴찌가 되고 꼬레비가 되고 낙오자가 되고, 자기가 전도하고 자기가 인도하고 자기보다 늦게 온 분들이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예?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근데 먼저 믿었다고 하면서 아무도 아무것도 주님 앞에서 한 게 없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교회는 나오는데, 교회에서 오래 신앙생활 했는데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어요. 복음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복음을 체험하지 못했어요. 참된 믿음을 소유하지 못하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할 때 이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제 그러다 예수님 진짜 만나지 못하고 지옥 가면 어떻게 해요?
어떤 장로님은 죽을 때 어떻게, 돌아가실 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부인한대. 예수 부인하고 교회 안 가고 예수 제발 목사님 모시고 마지막 임종예배 드리시죠. 자녀들에게 싫대 싫대. 그런 장로님도 있어요. 그런 장로님. 그러니까 교회 헛다닌 거죠. 마지막 마지막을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인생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싫다는 거예요. 천국 구원에 대한 확신도 없고, 그런 목회자도 있고 그런 장로도 있고 그런 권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바로 믿지 못하면 우리가 버림받아요. 버림받아요. 우리가 은혜 받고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충만해서 어떻게? 교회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다 같이요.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아, 교회를 세우라고 우리에게 사명과 직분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그걸 감당하지 못하고 왜 교회를 자꾸만 힘들게 하고 반대나 반대나 하고 아니요 아니요. 오늘 전도회 선교할 때도 말이야. 뭐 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아, 우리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나와야지. 아이, 그까짓 거 뭐 들어 하냐고. 그러면 앞에서 일하는 사람 맥 빠지는 맥 빠지는 거예요. 교회를 세워야 되는데, 각기관 부서를 세워가야 되는데 우리가 자꾸만 끌어내리고 땡기고 무너뜨리고 훼방하고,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잖아요. 마지막으로요, 어느 한 분을 잠깐 또 소개해드립니다. 김아무개, 김아무개, 김아무개라고 있어요. 나중에 장로님이 되셨는데 이 양반이 청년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유학을 미국으로 건너가서 건너갔어요. 근데 너무 가난했어요. 가난했어요. 아주 열심히 열심히 공부합니다. 미국 가서. 아, 내가 공부해서 진짜 가난의 한을 풀고 내 성공하고 뭐하리라. 아, 그냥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 사람들에게 인생이 뭔가를 보여줬단 말이에요. 역전 인생이 무엇인가. 아주 죽을 똥 살 똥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정치학을 공부해, 정치학을 전공했어요. 대학의 professor, 교수가 되었어요. 이 양반이 김아무개가 얼마나 잘 가르치고 티칭을 잘하는지, 실력이 좋았는지 대학 전체 학생들이 투표했어요. 어느 교수가 제일 티칭을 잘하느냐. 최우수 교수상까지 받을 정도입니다. 캘리포니아 주립대 교수에 그렇게 잘 나가던 이 사람이 시련이 닥쳐오는 거예요. 오늘 갑자기 콜록콜록 하면서 병에 걸렸네. 병원에 갔더니 당신 일 년, 일 년밖에 더 이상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일 년, 일 년 시한부 인생. 그때가 몇 살이냐? 서른일곱 살이에요. 삼십칠 세에 간암, 간암. 조심해야 되면 간, 간은 소리가 없어요. 저도 간 조심해야 되는데. 이 간암 말기, 간암 말기, 삼십칠 세. 와, 이 얼마나 속 터지겠어요? 응? 자기는 어려서부터 교회 다녔는데.
다시 하나님 앞에 매달립니다. 하나님께 올인합니다. 마지막 생명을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다시 한번 내 생명을 허락하시면 진짜 소중하게 가치 있는 멋진 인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밤이 새도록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음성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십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힐링, 치료하셨어요. 고치셨어요. 깨끗하게 나음을 받았어요. 이때부터 이 청년의 삶이 완전히 백팔십 도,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됩니다. 자기의 야망, 자기의 꿈을 위해서 공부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어, 훌륭하십니다. 어이구 교수님 대단하십니다. 학문적인 업적을 인정받고 칭찬받고 자랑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하고 학업하고 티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이 사람의 삶이 달라지고 변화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의 삶을 사명자의 삶으로 살아가죠. 그래서 이 양반이 이제 선교회를 조직합니다. 자마라고, 자마, J A M A, 자마, 맞아요? 자마. Jesus Awake, Awakening Movement, 운동이라는, 누구를 위한? For American 아니면 For All Nation. 이러한 자마라는 J A M A라는 그러한 선교단체를 조직해갖고 지금도 복음을 전해요. 그 이름이 누구냐고요? 김춘근 장로. 김춘근 장로. 책 나왔잖아요, 책. Why me? Why me? 왜 납니까? 왜 나에게 이러한 고통과 시련과 아픔을 주십니까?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하나님을 경험하잖아요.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충만하게 체험하고 그가 변화되어서 이제는 선교단체를 조직하고 오대양 육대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위대한 선교사가 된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한 사람을 예수님 만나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때로는 고침과 치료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각 기관 부서가 되고 우리 모든 직분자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요. 믿음 충만, 사랑 충만, 능력 충만. 우리가 충만해야 될 그러한 많은 삶의 부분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이제 새해 이천십 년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와 능력으로 충만하셔서 충만케 되어서 사명을 감당하며 직분을 감당하며 많은 영혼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겠습니다. 고집, 이렇게 우리가 새롭게 다짐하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우리가 고집 피우고 우리가 자존심 부리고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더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해지시고 늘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힘입어, 힘입어서 새해 더 큰 위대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이루어가고 만들어가고 창조해 나가신 우리 멋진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